안녕하세요. 조용히 쌓는 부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뉴스를 보면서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자주 접하고 계시죠. 앞으로 원화는 계속 약세로 간다. 이런 전망을 들으면 불안해지기도 하고 달러 자산을 얼마나 보유해야 할지 고민도 되실 겁니다. 오늘은 원화가 약세를 보이는 구조적인 이유, 그리고 이런 환경에서 달러 자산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차근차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제가 정리한 실행 체크리스트도 함께 드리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장기 투자 이야기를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투자 여정에서도 함께 할 수 있을 거예요. 원화 가치는 왜 자꾸 떨어질까요? 이건 단순한 단기 변수가 아니라 구조적인 요인들이 겹쳐 있기 때문에 나오는 전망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한미 금리 격차입니다. 한국의 기준금리는 2.5% 수준인데 미국은 인하를 단행했음에도 여전히 4%대 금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원화를 들고 있을 유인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자연스럽게 원화는 약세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가계부채와 부동산 리스크입니다. 한국은 가계부채가 GDP 대비 100%를 훌쩍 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과감하게 올리기 어렵죠. 결국 통화정책은 늘 미국보다 덜 매파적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만큼 원화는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중국 경기와 무역 구조입니다. 한국 경제는 중국 의존도가 높습니다. 중국 소비가 둔화되거나 미중 갈등이 심화되면 한국 수출이 직격탄을 맞고 원화도 바로 흔들립니다. 최근 몇 년간 원화가 달러에 비해 크게 약세를 보인 이후에도 이런 배경이 숨어 있죠. 네 번째는 에너지 수입 구조입니다. 한국은 석유가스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합니다. 국제 유가가 오르면 무역 수지 적자가 커지고 원화는 추가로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유가가 100달러를 넘어가는 구간에선 원화가 더 취약하게 움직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아 통화들과의 연동성이 있습니다. 원화는 엔화 위안화와 동조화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일본 엔화가 약세를 보이거나 중국 위안화가 흔들리면 원화 역시 독자적으로 강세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아시아 전체 흐름에 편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달러 자산을 보유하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환차익 효과입니다. 원화가 약세를 보일 때 달러 자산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주식이 오르지 않아도 환율 덕분에 계좌가 방어되는 경우가 많죠. 마치 인플레이션과 환율 충격에 대비하는 보험을 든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둘째, 미국 기업에 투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애플, 엔비디아, 메타처럼 자사 주소각과 안정적인 이익 성장을 꾸준히 보여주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이런 대형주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SCHD 같은 배당 ETF, QQQ 같은 성장 ETF를 통해서도 글로벌 기업 성장에 참여할 수 있죠. 셋째, 달러는 세계 기축 통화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환율 베팅이 아니라 글로벌 네트워크 효과에 올라타는 전략이 됩니다. 세계 각국의 무역, 원자재 거래가 달러로 이루어지는 만큼 달러 자체가 자산 방어 수단이 되는 셈이죠. 하지만 달러 자산에도 리스크는 있습니다. 우선 생활비는 원화로 지출되는데 자산은 달러로만 두면 통화 미스매치가 생깁니다. 원화가 강세로 돌아설 경우 달러 자산의 원화 평가액이 크게 줄어드는 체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가 하락과 환율 하락이 동시에 올 때는 손실이 합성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주식이 10% 빠지고 환율이 5% 하락하면 원화 기준 손실은 15%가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심리적으로도 흔들리기 쉽습니다. 헤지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한미 금리 격차가 클 때는 환헤지 비용이 커집니다. 즉, 변동성을 줄이자니 비용이 들고 비용을 줄이자니 변동성을 감수해야 하는 딜레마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금과 제도 문제도 있습니다. 국내 상장 미국 ETF는 배당소득세, 환차손익, 환율 스프레드 같은 마찰 비용이 발생합니다. ISA나 연금 계좌를 활용하면 절세 효과를 챙길 수 있지만 일반 계좌에서라면 이런 부분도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장점과 리스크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환율 효과에서는 원화 약세 시 환차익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원화 강세 때는 수익이 줄어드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기업 이익 측면에서는 미국 대형주 성장성과 자사주 소각이 강점이지만 빅테크 편중과 valuation 부담이 약점이죠. 인플레 방어 수단으로서 달러 강세는 도움이 되지만 생활비가 원화라는 점은 괴리를 만듭니다. 헤지를 하면 비용이 커지고 비헤지를 하면 변동성이 커집니다. 세제 효율은 ISA 연금 계좌를 활용할 때 유리하지만 환전과세 체계에서 생기는 불리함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기 투자자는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첫째, 생활비 버킷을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최소 6에서 12개월 생활비는 원화 현금이나 MMF에 두세요. 그래야 원화가 강세로 급반등하는 시기에 불리한 환율로 달러를 팔지 않아도 됩니다. 둘째, 헤지 슬라이스 전략을 쓸 수 있습니다. 달러 자산 전체 중 10에서 20% 정도는 환헤지형 ETF로 두는 거죠. 이렇게 하면 원화 급반등 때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rebalancing을 규칙화해야 합니다. 반기마다 목표 비중을 확인하고 달러 자산과 원화 자산의 균형을 점검하는 겁니다. 특히 환율이 크게 움직인 구간에서는 rebalancing 효과가 더 뚜렷해집니다. 넷째, 모니터링 지표를 정해두면 좋습니다. 한미 금리 스프레드, 달러 인덱스, 국제 유가, 중국 경기 지표, 반도체 수출 같은 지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거죠. 이런 데이터는 환율 흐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해보면 원화 약세 전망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구조적 요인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금리 격차, 가계부채, 중국 경기, 에너지 가격, 아시아 통화 동조화까지 여러 가지가 얽혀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달러 자산을 전략적으로 보유하면 장점이 단순한 환차익을 넘어 세계 기업 성장에 동행하는 길이 됩니다. 다만 생활비와 자산의 통화 차이를 관리하고 rebalancing과 세제 효율을 챙겨야 장점을 진짜로 살릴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루틴입니다. 정한 날, 정한 금액, 정한 행동. 이 세 가지를 지키면서 환율과 시장 사이클을 보조지표로 활용하면 됩니다. 시장 예측에 휘둘리지 않고 꾸준히 투자하는 게 장기 투자자의 힘이죠. 조용히 쌓는 부, 마음이 편안해지는 투자 이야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전달을 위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쌓는 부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